네, 안녕하세요. 알밤부동산 조종현 공인중개사입니다. 이 제주도에서 고급주택 찾으실 때 공항과의 거리나 주변 자연 환경이 또 중요한 고려 요소가 되는데요. 오늘 딱 공항에서 10분 거리에서 주변에 자연 환경도 정말 잘 갖춰져 있는 고급주택이 매매 전세 동시 진행하는 매물로 나와 있고요. 특히 건축주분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건축을 하고 조경도 내부도 잘 되어 있는 신축급 주택이니까요. 제주도 고급주택 찾으셨던 분들께 또 강력 추천드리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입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이제 제주시 오라이동입니다. 정실마을로도 잘 알려진 지역인데요. 실제로 구제주, 신제주 사이에 있어서 주변 편의시설 이용하기 너무 좋은데 초등학교 그리고 중학교 그리고 대형 마트까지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5분 내면 이동 가능한 집이고, 주변에 오름으로 산책로나 그리고 숲세권으로 워낙 잘 갖춰진 지역이라서 제주도 도민분들이 또 이곳의 거주지로서의 수요도 많이 높은 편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단독주택들도 많이 모여있는 지역이고, 실제로 오늘 마음 맞는 분들끼리 7채의 주택을 타운하우스처럼 형성을 했는데 주변에서는 최고 고가 수준으로 나온 오늘 고급 주택 소개해 드립니다. 타운하우스처럼 만들어졌지만 개별 등기로 등기되어 있어서 권리정의 부분에서도 걱정하실 거 전혀 없고요. 7채 중에서 가장 끝에 있는 오늘의 집 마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택의 마당으로 들어오시면 오늘 주차 자리 두 대가 확보되어 있는데요. 담장 안쪽으로 보다 안정적으로 주차하실 수 있는 자리입니다. 오늘 현관문을 기준으로 남향 배치된 앞마당도 있지만 오늘 대지가 248평 굉장히 넓은 마당이라서 뒷마당도 쓰임새 좋게 또 넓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사실 고급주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부분이 프라이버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뒷마당 보시면 시내권에서는 정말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탁 트인 자연 조망도 보이고, 이 조망이 이만큼 보인다는 얘기는 외부의 시선 간섭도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야외 테이블 놓고 지인분들이랑 바베큐 파티 하셔도 좋고, 큰 소리 웬만큼 나도 주변에서 특히 불편함 없이 생활할 수 있는 장소인데, 특히 앞마당 쪽은 이제 주택가로 향해 있다 보니까 이 조경을 감상하시는 용도로만 사용하시고 이곳은 보다 자유롭게 활용하시기가 너무 좋은 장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앞마당으로 이동을 해 보았는데요. 오늘 고급주택이 가지는 가장 큰 특징이 이동하는 동선 전부 다 이렇게 대형 판석을 깔아주면서 따로 흙이나 잔디 밟지 않고 마당까지 전부 다 이동 가능한 동선이 나온다는 건데요. 오늘 고급주택 주 구조를 보시면 목구조로 지어주었습니다. 근데 CLT 목구조라고 해서 기존의 목구조에 대한 약하다는 편견이 있으실 텐데, CLT 목구조는 실제로 유럽에서도 고층 빌딩을 지을 정도로 강성도 강하고 화재에도 이제 강한 고급 자재이기 때문에 실제로 제주도에서는 비용 문제 그리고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건축이 되지 않다가 오늘 최초로 CLT 목구조로 지어진 오늘의 주택단지가 되겠고요. 그만큼 고급스러운 자재로 시공이 된 오늘의 주택인데, 특히 목구조인 만큼 내부에 계시는 동안 나무 냄새도 좋지만 이 제주도의 습기가 많은 부분은 또 목구조 자체에서 습기를 잘 걸러주기 때문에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친환경적인 장점도 가져가고 있습니다.
또 건물의 외관은 백색 컬러의 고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작년에 저희가 건축이 될 때부터 이 주택을 관심 있게 보았는데 작년에 볼 때나 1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 볼 때나 외관 오염도 거의 없어서 실제로 거주하시는 동안 관리하시기도 편한 외관이고 마당에 깔려있는 대형 판석과 어울리면서 고급주택의 우아함을 살려주는 자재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은 거실 기준으로 남향 배치되어 있는 집인데 거실 층고 한번 보시면 7.5m 굉장히 높은 높이를 전부 다 유리 통창으로 설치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남향 햇살 집안에서도 깊게 느끼실 수도 있고 내부에 계시는 동안 압도적인 개방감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집인데요. 실제 사용하는 면적이 60평씩 되는 오늘의 집입니다. 그래서 다락방 면적 제외하고도 총 침실 3개, 그리고 2층에 있는 서재방까지 해서 총 방은 4개, 욕실 2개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가운데 있는 현관문을 기준으로 해서 침실 3개를 전부 다 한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거실은 생활하는 공간으로, 또 침실은 휴식하는 공간으로 해서 이 생활과 휴식이 완벽하게 분리되어 있는 오늘 내부 구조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럼 내부로 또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주도 알밤부동산의 박연숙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고급주택의 현관 입구로 이렇게 들어오는 길에는 100% 천원목인 애쉬 컬러의 탄화목으로 우아하고 고급스럽게 우리 집을 꾸며주고 있는데요. 주택의 전실은 길게 빠진 구조로 한쪽에는 넉넉한 수납장과 함께 반대편에 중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중문으로 들어오시자마자 시스템 창으로 보이는 우리 집 앞마당 볼 수 있는 구조인데요. 채광 가득하게 들어오니까 집에 들어오실 때마다 밝은 분위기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오늘 고급주택의 실사용 면적이 60평인데 이 1층만 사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 30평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이 거실과 주방을 한쪽으로 넉넉하게 빼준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실에는 층고가 7m 이상의 높은 개방감을 갖추고 있고요. 게다가 남향 배치된 주택에서 이렇게 크게 통창을 내주고 있으니까 이 웅장한 느낌이 오늘 주택의 시그니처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 컨셉이 하우스 갤러리처럼 이렇게 대형 피아노와 예술 작품들을 걸어두었는데 여기에 소파 두고 앉게 되신다면 한라산 정상이 다 보이는 남향 배치된 주택이라서 굉장히 편안한 휴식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거실과 다르게 주방에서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해야 되고 이렇게 후드도 위치해야 돼서 천장 층고를 좀 낮춰주었습니다. 그래서 2층에서는 이 위에 공간을 서재처럼 활용할 수 있게 공간 활용도를 또 높여주었는데요. 이 다이닝 공간에서는 웬만한 주택의 거실에서 사용하는 시스템 창을 설치해 주어서 채광도 밝게 느끼실 수 있고 환기도 하기 좋은 구조입니다.
특히 이 바닥에 돌판석을 이용해서 우리 집 앞마당과 뒷마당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바베큐 파티 하시기에도 주방과 함께 이동하시기 좋은 동선입니다. 오늘 고급주택의 주방에는 하이엔드 브랜드인 독일의 지메티 가구로 이렇게 시공되었습니다. 상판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넓은 면적을 사용하실 수 있어서 주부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입구에는 이렇게 빌트인된 냉장고와 냉동고 위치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 하단에는 밀레 식기세척기가 빌트인되어 있고 인덕션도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로 수납함도 앞뒤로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바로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위치해 있어서 김치 냉장고 추가로 더 두실 수 있고 일체형 세탁기 들어갈 수 있는 자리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는 이 다용도실에 독일식 전열 교환 시스템이 위치해 있는데요. 연료비 없이 자동으로 온도 조절을 해주고 있으니까 내부에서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1층에는 마스터룸과 공용욕실이 자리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white and oak로 세팅된 주택이라서 이렇게 히든 도어로 더 깔끔하게 마련해 주었는데요. 오늘 욕실에는 독특하게 로얄앤컴퍼니 제품의 세면대와 샤워기가 위치해 있습니다. 이 로얄앤컴퍼니는 살균수가 나오고 터치 시스템으로 온도 조절을 직접 하실 수 있으니까 사용하실 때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고요. 그리고 이 주택에서는 부부 욕실도 함께 겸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서 서브 도어가 자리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마스터룸은 이렇게 침대를 두시고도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남향 배치되어 있는 통창이 있어서 채광이 들어오는 아늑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침실 맞은편으로 부부 욕실로 이동하실 수 있는 서브 도어 위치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침실 뒤편으로는 가려져 있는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독특하게 양쪽으로 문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는 남편분 옷을 몰아서 <laughs> 정리하시고 반대편에는 아내분 옷을 정리하신다면 서로 동선 겹치지 않고 편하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이 노출형 계단으로 정말 갤러리나 카페에서 볼 수 있게 미학적으로도 예쁘게 살려준 모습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급주택의 2층은 28평의 면적으로 이 미니 거실을 기준으로 해서 침실 2개와 서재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1층에 피아노를 두고 사용하시다 보니까 소파와 TV를 보실 공간이 없었는데 이 2층의 거실을 아담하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곳에도 이제 시스템 창이 있어서 남향의 채광과 우리 집 앞마당 바라볼 수 있는 구조로 밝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 주택에는 실사용 면적 60평 외에도 서비스 면적의 다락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거실에서 계단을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주택은 이 친환경 페인트 중에서도 규조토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 습기 자체를 워낙 잘 빨아들여서 내부에서 쾌적하게 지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 이 세 번이나 덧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와서 보실 때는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에서는 이제 서재 공간에 넓게 사용하시는 면적인데요. 1층에서 보신 주방 공간만큼이나 넓은 면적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기역자형으로 창을 내고 있어서 앞서 뒷마당에서 보신 넓은 확 트인 view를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마스터룸으로 사용하셔도 좋고요. 거실과도 창문이 연결되어 있어서 자녀들 놀이방으로 사용하시면 자녀들하고 소통하기에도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은데요. 네, 2층의 서재 공간 반대편으로는 침실 2개와 공용 욕실이 자리해 있습니다. 2층의 공용 욕실에도 1층에서 보신 것처럼 로얄 컴퍼니 제품의 세면대와 샤워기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도 편안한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주택의 2층의 방은 이 높은 층고의 주택의 장점을 살려서 방마다 정말 높은 면적을 갖고 있는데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자리에 있고요. 모든 방이 남향 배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오면서도 2층에서도 우리 집 앞마당에 잔디 조경과 함께 즐길 수 있는 편안한 공간입니다. 특히 이 방에는 이렇게 시스템 옷장이 잘 갖춰져 있어서 옷이 많은 자녀들이라면 이 방을 많이 선호할 것 같습니다. 2층의 두 번째 침실인데요. 지금 사춘기 자녀분이 사용하고 계셔서 방을 좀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방금 보신 방보다는 더 넓고 층고도 높아서 2층 침대를 두고 사용할 정도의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늘 주택 소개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제주 시내에서는 숨겨진 땅이라고 할 수 있는 오라이동에 위치해 있어서 공항과 거리도 가깝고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게다가 이 자연을 갖추고 있는 단지여서 힐링하시면서 휴식하시기에도 좋은 주택인데요. 7세대를 건축하신 건축주께서 직접 거주하시기 위해서 지으신 집이다 보니까 좀 더 세심하고 꼼꼼하게 지어졌습니다. 매매와 전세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요즘 시장에서는 전세에서 좀 거주해 보시면서도 매매 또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주택과 관련한 문의는 상단에 알밤부동산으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